여러분들 언론에서 아마 많이 접했을 줄로 압니다. 지난 26일 날 저녁 서울 송파구 서촌동에서 그 61세 어머님 한 분, 또 33살의 큰딸, 31살인가요? 작은 딸, 이렇게 세 모녀가 숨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벙해탄을 그 방에 피워놓고 이 세상에 모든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저 세상으로 갔습니다. 거기에서 발견된 그 내 가족 아버님 포함해서 찍은 사진을 보면은 한때는 아주 단란한 가정이었는데 12년 전 남편이 암으로 돌아가시고 그때부터 가세가 기울어지기 시작했고, 그러다 보니 지금 돌아가신 그 곳으로 2005년도에 보증금 500만 원하고 월세 38만 원에 그 지하 1층 방으로 이사를 했다고 합니다. 큰 딸은 고혈압, 당뇨를 앓고 있었고, 작은 딸은 편의점 알바하고 이런저런 일자리를 아마 찾아고 떠돌아다닌 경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생활고에 시달리다 보니 신용카드 또 불량 상태였고, 그래서 신용불량자가 된 상태고, 작은 딸은 언니 간병에도 또 많이 시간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 또 1월 말경 어머님이 식당에서 일을 하면서 이 가족을 부양했는데 그분이 넘어져 가지고 팔을 다쳐가지고 일도 나가지 못했고, 하지만 이분들이 2005년부터 지난 이 세상에서 떠나갈 그 시점까지 한 번도 이 집세와 공과금을 밀린 적이 없다고 합니다. 네, 지난 2월 20일경에 아마 죽은 시점인 것 같은데요. 그 노란 봉투에 5만 원권 14장 70만 원을 넣고서 이렇게 적어두고 떠났다고 합니다. 주인 아주머님께 죄송합니다. 마지막 집세와 공과금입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떠났다고 하는데, 사실상 밀리 그런 경력도 없는데 죄송할 것도 없는 거죠. 그래서 이분들이 죄송하다는 말을 두 번이나 하면서 마지막 삶을 마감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그 울림이 아직도 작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시죠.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분의 의로움을 찾아라. 그러면 이 모든 것도 곁들여 받게 될 것이다. 학자들은 여기에서 하나님의 나라, 그분의 의로움은 곧 하나님의 정의라고 이야기를 하죠. 우선 정의롭게 살고 또 남을 위해 정의롭게 정의를 위해서 살면은 먹는 것, 마시는 것, 입는 것, 다시 말하면 기본적인 것, 살아가는데 모든 것을 예수님께서 마련해 준다고 했습니다. 이 세 모녀의 여러 정황을 보면은 아까 제가 이야기했듯이 정말 착하게 법 없이 살았고 좀 정의롭게 정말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정말 법 없이 정의롭게 살았는데 오늘 복음에서처럼 나머지 모든 기본 것들이 곁들여 받지 못했는가? 그래서 보면은 오늘 예수님의 복음은 이 세 모녀한테는 아주 빛을 발하고 힘을 잇고 많은 것 같아요. 우리가 믿는 저 세상 천국에서 아마 하나님과 또 예수님이 이분들을 저는 영접을 했다고 봅니다. 아마 이 모녀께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무슨 이야기를 먼저 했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우선 고생했다는 이 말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다시는 이 세상에, 저 세상이죠. 거기 천국에서 보면은 저 세상인데, 저 세상에 그런 고생과 그 울부짖음이 없는 생활이고, 앞으로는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살자는 초대를 먼저 하시고 격려하시고 위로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아마 예수님께서 오늘 복음에 대해서 아마 그분들이 세모녀가 알고 있었는지 모르고 있었는지 아마 덧붙인다면 이런 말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내가 2000년 전에 이 복음의 이야기를 했을 때는 참 내 말이 먹혀 들어갔다. 하나님 나라를 먼저 찾고 정의롭게 살면은 그 밖에 모든 기본적인 것들이 받게 되는 그런 세상이었는데, 지금 2000년이 지난 21세기 온 세계적으로 신자유주의 빈부격차가 일어나고, 특히 대한민국의 신자유주의의 그 천병을 다니는 대한민국에서는 내 말이 많이 먹혀들지 않는구나 하는 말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참 사악한 세대고 참 사악한 사회구나 하는 이런 말을 할 것 같습니다. 이런 면에서 보면은 이 세 모녀의 죽음은 우리가 이야기하기는 사회적 타살이라고 볼 수 있지요. 재작년 박근혜 씨가 대선 후보 공약을 내걸면서 경제민주화, 이 경제민주화를 내걸었는데 쉽게 이야기하면 모든 사람들이 평등하게 사는 세상을 하겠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복지정책을 강화하겠다. 그래서 국민 행복 시대를 열어가겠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되고 난 후에 공약은 다 없어지거나 지금 폐기 처분되고 있고 부자들만 살찌우는 부자 행복 시대, 서민 행복 시대가 지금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명박근혜 6년차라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 이 자살률 1위는 우리나라가 몇 년째 지금 계속 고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교부 금구라고 하죠. 이분이 워낙 이 말씀의 재능이 뛰어나서 금에 가진 입으라고 하는 성인 요한 크리소스토모 성인이 있습니다. 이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신의 재산을 가난한 이들과 나누어 갖지 않는 것은 그들의 것을 훔치는 것이며 그들의 생명을 빼앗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재물은 우리의 것이 아니라 가난한 이들의 것입니다. 하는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이 말씀은 교황 프란치스코께서 복음의 기쁨에서도 인용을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가진 여분의 모든 것은 이 가난한 이에게서 뺏은 거죠. 그래서 그것은 그 사람들께 돌려줘야 한다는 것인데 이 세 모녀가 죽은 것이 강남구 송파동입니다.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 또 다른 강남, 우리나라의 1%의 그 중심지가 있습니다. 그분들이 가진 그 여분의 것들 때문에 어찌 보면 이 세 모녀가 죽었을 수도 있고 또 이런 1%의 이외 99%인 우리도 혹시 우리를 성찰하고 여분의 것이 있다면 가능한 한 우리가 정말 가난한 사람들께 돌려주는 습관을 가져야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세 모녀가 정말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고 있지만도 우리 다시 그분들이 정말 더 편안한 삶을 하나님과 예수님과 세상에서 누리도록 기도드립시다.